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88장입니다. 찬송가 288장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라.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3장입니다. 요한계시록 3장입니다. 사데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네게 이를는지 네가 알지 못하리라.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빌라델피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보라, 사탄의 회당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아니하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몇을 내게 주어 그들로 와서 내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을 알게 하리라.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아 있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요한계시록은 소아시아 일곱 교회 그리고 모든 시대의 박해와 시련 가운데 있는 교회를 위해 하고 소망을 제공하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 3장에서는 사데 교회 그리고 빌라델피아 교회 그리고 라오디게아 교회에 보내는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께서는 사데 교회에 말씀을 하십니다. 1절 말씀을 보시면 사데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예수님의 의미는 온 교회의 사자들에게 성령을 부으셔서 우주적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기를 원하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데 교회를 책망하십니다. 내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원문의 의미를 살려서 해석하자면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내가 생생하게 살아있다고 명성이 자자하지만 실제로는 현재 급속하게 죽어가고 있는 상태에 있다, 이런 말씀입니다.
사데교회가 생생하게 살아있다라고 소문이 나 있지만 실상은 영적으로는 죽은 상태에 빠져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데교회가 다시 살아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살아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2절 3절 말씀을 보시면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게 하라, 굳건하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네게 이를는지 내가 알지 못하리라 라 말씀하십니다. 사데교회 주인은 교회의 죄를 정확하게 지적하시고 처방하십니다. 두 가지입니다. 깨워라, 그리고 굳건하게 하라입니다. 지금 사데교회의 상태는 영적으로 죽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깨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추운 겨울에 정신을 잃으면 동사하듯이 이대로 있으면 정말 죽으니까 정신을 차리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영적 각성을 하라는 말씀이시죠. 구약시대의 바벨론 포로 이후에 계속해서 전해 내려오는 남은 자 사상이 주님의 처방전에도 등장을 합니다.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말씀하십니다. 교회의 구성원 중에 영적 빈사 상태가 아닌 남은 자가 있으니 그들을 굳건하게 하라라는 말씀이십니다. 어떻게 깨우고 굳건하게 할 수 있을까요? 처음 복음을 받았을 때를 생각하고 그 복음을 지키고 회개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의 심판이 도둑같이 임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빌라델피아 교회에 말씀을 하십니다. 7절 말씀을 보시면 빌라델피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로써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런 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 나라의 열쇠를 가지신 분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빌라델피아 교회를 칭찬하십니다. 우리 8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8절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빌라델피아 교회는 작은 능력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고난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킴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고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면서 주님을 끝까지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칭찬을 받게 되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는 라오디게아 교회에 말씀을 하십니다. 14절 말씀을 보시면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이르시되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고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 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의 의미는 진리를 위해 죽기까지 아버지 하나님께 충성하신 예수님을 의미하고 진리의 복음의 증인 역할을 열심히 감당하신 예수님을 의미하며, 그리고 그 결과 예수님은 새롭게 창조된 세상의 왕으로 높아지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라오디게아 교회를 책망하십니다. 15절 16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5절 16절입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아멘. 이 말씀은 라오디게아의 온천수를 빗대어서 하신 말씀입니다. 뜨거운 온천수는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것이고, 차게 된 온천수는 사람들의 생수로 사용되어졌습니다. 그런데 미지근한 온천수는 악취를 풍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악취가 풍기는 물을 마실 수는 없죠. 그래서 입에 머금고 있으면 뱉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이러한 상황 속에 있으면서도 자신의 영적 상태를 깨닫지를 못합니다. 19절 말씀을 보시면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영적 상태를 깨닫지 못하게 되어집니다. 19절 말씀을 보시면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라오디게아 교회가 무엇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책망을 듣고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책망을 듣고 회개하기를 원하십니다. 주 안에서 말씀을 듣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교회들은 책망을 받는 교회도 있고 교회들도 있고 칭찬을 받는 교회도 있습니다. 하지만 칭찬받는 교회든 책망받는 교회든 공통적으로 하는 것이 있죠. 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교회의 주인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네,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듣고 순종하는 교회에게는 칭찬이, 그리고 듣고 불순종하는 교회는 책망과 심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칭찬할 때 기뻐하고 감사하시며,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책망할 때는 애통하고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모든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 이루어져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신 말씀을 붙드시고 기도하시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바른 신앙 고백과 실천적인 신앙의 반석 위에 세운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세상 속의 교회로서 소금과 빛이 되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예배자들이 가득 채워질 수 있도록, 카리스 프로젝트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갈 수 있도록, 그리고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종식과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초등 1부와 초등 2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가 협력하는 한우물교회와 서울 SFC 그리고 김상석 선교사님과 황정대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목요 전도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텔레복음 전도팀을 위해서 그리고 작은 목자 훈련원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각자의 개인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부터 아버지 하나님 깨워서 주의 말씀을 듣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칭찬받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혹시 말씀을 통해 순종하지 못하고 불순종한 삶 가운데 있다고 한다면 그것을 애통하며 회개하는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바른 신앙 고백과 실천적인 신앙의 반석 위에 세운 교회가 되게 하시고 세상 속의 교회로서 소금과 빛이 되는 한 해가 되게 하시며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예배자들로 가득 채워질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카리스 프로젝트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시며 신종 코로나의 바이러스의 종식이 되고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돌보아 주시고 보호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초등 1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정은경 목사님과 이승훈 부장집사님과 교사들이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코로나19로 인한 어려움 없도록 하여 주시며 예배를 사모하는 초등 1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초등 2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최준혁 전도사님과 정창훈 부장집사님, 교사들이 주어진 자리에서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이 무엇인지 궁금해하는 초등 2부가 되게 하시며 사람이 늘어나는